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3월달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의 36번에 이어지고 있는 순서배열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서배열 문제는 또 논리적으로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또 염두에 두고 지문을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꼼꼼하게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준비합니다. 자, in old stone age라고 했어요. 자, 오래된, 그 다음에 stone age라고 하는 게 돌의 시대라고 하는 게 구석기죠. 이게 구석기. 자, 그럼 구석기 시대에 small bands가 있는데 밴드라고 하는 게 이제 무리들이에요. 무리. 그럼 작은 무리들인데 한 20명에서 to는 뭐뭐까지 한 60명까지의 그런 사람들의 20명에서 60명까지의 그런 작은 무리들이 그다음 wandered. 이 wander란 단어가 이제 뭐 이리저리 방황하고 돌아다니다, 헤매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막 돌아다녔습니다. 그 다음에 from A to B, A로부터 B까지. 근데 place, place를 썼으니까 이 장소로부터 저 장소로, 뭐 이곳저곳, 여기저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in search of food니까 음식을 찾아서. 자, 음식을 찾아서 여기저기로 돌아다녔대요. 자, 이 wander라는 단어, 요 wonder랑은 다릅니다. 구별 좀 하시고요. 이 wonder 위에 있는 거는 뭐 궁금해하다 또는 경이로움 이런 말로 사용되는 말이고요. 밑에 wander 얘는 뭐 방황하다, 돌아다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구석기 시대에 한 20명에서 60명의 그런 작은 무리들이 그래 음식 찾아가지고 막 돌아다녔는데 이 once라는 단어가 접속사로 사용되면 일단 뭐뭐 하면 또는 일단 뭐뭐 한 후에 이런 의미로 해석되거든요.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한 후에. 자, 그럼 사람들이 일단 뭘 시작하냐면 farming 하는 걸 시작을 하면, 자, 농사 짓는 걸 시작을 하는 거죠. 근데 begin이라는 동사의 특성은 동명사도 가능하고 to부정사도 가능하니까 to farm이라고 farm을 동사로 써도 괜찮아요. 자, 농사 짓는 것을 그렇게 시작을 하면 그들은요, could settle down. settle down이라고 하는 게 정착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그들은 정착할 수가 있었어요. near 근처에 그들의, 이때 farm은 농장이겠죠. 그럼 그들의 그 농경지, 농장 근처에 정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래놓고 이제 순서대로 한번 이제 정리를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정착을 딱 했어요. 결과적으로 마을과 그리고 마을이. 자, 뭐 마을, 마을이라고 썼는데 뭐 똑같은 말이잖아요. 근데 이제 타운이라고 하는 건 약간 좀 도시적인 느낌이고 village는 마을 정도니까 도시와 마을들이, 그 다음에 우리 grow라는 단어 다음에 뒤에 형용사를 쓰게 되면 이때 이제 grow가 뭐뭐하게 되다 정도 되니까 더 커지게 되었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사람들이 그곳에 모이면서 농경지 근처에 정착을 하게 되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그 결과로 도시랑 마을이 더 커지게 되었다. 자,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자, living 사는 것은 in community, community라고 하는 건 공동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공동체에서 사는 것은 자, 공동체에서 사는 것은 하면서 동명사 주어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사로 allow, 허락했습니다. allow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어로 to부정사를 쓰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사람들이 organize라고 하는 건 뭔가 조직하는 거죠. 구성하다, 조직하다, 유기적으로 잘 정리하는 건데, 그러면 사람들이 그들 스스로를 조금 더 efficiently, 효율적으로 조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걸 허락을 해주었답니다. 자, 공동체에서 사는 것은 허락했습니다. 사람들이 조직하는 것을 그들 스스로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할 때는 부사를 쓰고 있네요. 됐죠? 왜냐면 효율적으로 조직하는 걸로 동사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부사로 반드시 써야 되겠어요. 자, 이러니 이제 효율적으로 잘 조직을 했대요. 자, 그러면서 그들은요, 그 divide up, divide up 이라고 하는 건 나누다. 그러면 일을 나눈다, 이제 분업이 이제 시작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 뭐 하는 그런 일이었냐면, of는 전치사니까 전 명부니까 뒤에 동명사 나와 있고요, 이렇게. 그러면 생산을 하는 그런 일인데, 음식도 생산을 하고 그리고 다른 것들도 생산합니다. 어떤 것들? 그들이 필요로 했던 것들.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명사가 나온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가 딱 보이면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이럴 때 이 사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뭐 which나 또는 that이 생략이 되어져 있겠죠. 자, 그럼 그들이 필요로 했던 다른 것들 그리고 음식 이런 것을 생산하는 그러한 일을 나누었대요. 이제 나눌 수가 있었대요. 자, 또 한 가지는 여기 other라는 단어가 보이는데 other 뒤에는 반드시 복수명사 나와야 되니까 thing에다가 s 붙인 것도 기억하시고, 우리 another랑 항상 구별해서 물어보거든요. another 다음에는 뒤에 단수명사 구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들이 필요했던 음식 그리고 다른 것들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일을 나눴는데 그 나누는 것들, 근데 여기 보니까 이제 반면 이 while이라고 하는 단어를 반면이라고 쓰게 되면 이거 같은 말이 whereas라는 단어가 있죠. whereas 바꿔 쓸 수 있고요. 한 단어예요. 자, 반면에 몇몇 노동자들은요, grew crops, 그럼 뭐를 하는 반면? 몇몇 노동자들은 그래 농작물을 갖다가 재배를 하는 반면 또 다른 사람들은 지었습니다. 새로운 집들을 짓고요. 그리고 made tools, 도구들을 만들었어요. 자, 이 얘기는 밑에 있던 거랑 그들이 필요했던 다른 것들, 음식들을 생산하는 것의 일을 divide up 했다. 이 나눈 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죠. 몇몇 노동자들은 작물을 재배하고 반면 다른 사람들은 새로운 집을 짓고 도구를 만들었다. 자연스럽게 또 이어집니다. Village dwellers. dwellers는 이제 거주자를 가리키는 건데 주민입니다. 그 마을의 그 주민들은 또한 배웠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To work together. 함께 일하는 것을 또 알게 되었어요. To 하기 위해서 task faster니까 일을 더 빠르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함께 일하는 것을 배웠대요. 자, 예를 들어서 toolmaker가 있습니다. toolmaker.
자, toolmaker는 도구를 제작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could share, 공유할 수 있었대요. 일을요. 만드는 일을. 이 stone axes라고 하는 건 도끼고요. 아, 돌로 되어 있는 도끼. 그리고 knives는 칼이죠. 그러면 돌도끼하고 칼 이런 것들을 만드는 그런 일을 공유할 수도 있었고요. 자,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럼 함께 일을 함으로써 그들은 could make, 만들 수가 있었는데 더 많은 도구들을 만들 수 있었답니다. In the same amount of time. 그래서 똑같은 시간의 그런 양에. 됐죠? 같은 시간 안에 함께 일을 하니까 더 많은 도구를 만들 수도 있었다라는 걸로 내용을 정리를 하면 답은 4번으로 정리하시고 다시 또 순서에 맞춰가지고 내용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가볍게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